자, 반갑습니다. 궁딱입니다. 자, 먼저 장담 하나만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너네들에게 진리를 알려주고 깨달음을 줄 겁니다. 너네를 싹 다 해탈시켜버릴 거예요. 어그로 아닙니다. 필요시에는 주저없이 엄창도 깔 의사가 있습니다. 조회수를 위해서도 아닙니다. 어차피 이런 제목과 썸네일의 영상은 조회수 얼마 나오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제발 영상 클릭하신 분들만이라도 무조건 끝까지 보세요. 자, 오늘은 남자들이 여자친구를 사귀지 못하는 정확한 이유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뭐 때문에 못 사귀는 것일 확률이 높다, 이런 추측이나 원래벌레 두루뭉술한 얘기가 아니라 정확하게 이것 때문에 여자친구를 못 사귀는 거다라고 정답을 알려드릴 거예요. 너네가 근본적으로 여자친구를 못 사귀는 이유는 딱 이거 한 가지 때문입니다. 얼굴이 못생겨서예요? 아니에요. 키가 작아서예요? 아닙니다. 그럼 너네가 여자친구를 못 사귀는 정확한 이유가 무엇이냐? 너네는 항상 본인의 레벨보다 상위 레벨에 있는 여성을 원하기 때문에 여자친구를 못 사귀는 겁니다. 더 정확하게는 너네들 본인 스스로가 판단을 했을 때 본인보다 급이 높다고 판단을 하는 여성과 사귀고 싶어하고 이 여성들에게 다가간다는 느낌보다는 이 여성에게 도전을 하기 때문에 맨날 까이기만 까이고 사귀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자를 꼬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을 두고 어떤 사람은 돈이 가장 중요하다 하고 어떤 사람은 키, 어떤 사람은 왁구, 어떤 사람은 말빨이라고 하지만 죄다 틀렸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이 이 여자보다 높은 레벨이라고 판단하는 거, 본인이 더 급이 높다고 판단하는 거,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이겁니다. 꼬시는데 성공하는 이유도 까이는 이유도 오로지 이거 딱 하나로 결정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연애 자체를 못하고 연애가 평생 불가능한 사람은 없습니다. 다만 니네 입장에서 본능적으로 충분히 연애가 가능하다고 판단이 되는 여자, 즉 본인과 동급이라고 판단이 되거나 급이 낮다고 판단이 되는 여자한테는 도무지 이성으로서 호감이 가지 않는 거예요. 왜냐? 본인 스스로의 레벨부터가 매우 낮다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본인과 동급이거나 본인보다 급이 낮은 여자는 당연히 본인의 시력에 오류가 발생한 게 아니라면 호감을 가지기 매우 어려울 정도의 사람이라는 인식도 겨우 할 정도의 외모를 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너보다 급이 낮은 거라고 판단된 거니까요. 너네는 절대로 단 한 번도 너네보다 급이 낮다고 인식을 하는 여자를 상대로 메시지를 보낼 때 어떻게 보내야 대화가 이어질까 고민한 적이 없습니다. 만나서 내가 어떻게 말을 하고 어떻게 행동을 해야 나한테 호감을 가질까 고민한 적도 없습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메시지를 보내고 별 생각 없이 말하고 행동했어요. 왜냐, 나보다 레벨이 낮은 여자기 때문에 잘 보이려고 하지 않아도 어차피 날 좋아할 거라는 자신이 있거든요. 매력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니에요. 날 좋아할 거라는 자신, 확신이 있는 거, 그래서 딱히 여자를 신경 쓰지 않고 말과 행동을 하는 거, 이걸 매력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근데 너네가 호감을 가지는 여자를 상대로는 오로지 어떻게 말하고 행동을 해야 나한테 호감을 가질지에만 중심을 두고 말하고 행동합니다. 왜냐?
날 좋아할 거라는 자신이 없거든요. 그래서 있는 그대로의 말과 행동, 표정이 나오지 않고 의식적으로 만들어낸 말과 행동, 표정만 나오는 거예요. 여자를 신경 쓰지 않고 말과 행동을 하는 게 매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너가 호감을 가지는 여성을 상대로는 모든 말과 행동에 신경을 씁니다. 이래서 여자 입장에서는 너가 매력이 없다고 느끼는 겁니다. 자, 똑같이 균일하게 못생긴 남자 두 명이 있어요. 한 명은 본인이 못생겼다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주제를 파악하고 있고, 다른 한 명은 본인이 못생겼다는 걸 몰라요. 본인이 못생겼다는 생각 자체를 안 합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후자인 쪽이 무조건 좋습니다. 왜냐, 자기가 못생겼다는 걸 모르는 이 후자는 여성이 본인을 좋아할 거라는 자신감, 즉 매력을 여자들이 느끼기 때문에 절대로 모태솔로일 수가 없습니다. 잘생겼는데 여자가 쉽게 질려하고 매력 없다고 하는 남자들이 있죠. 딱 이것 때문이에요. 그 잘생긴 남자가 본인이 그 여자보다 급이 낮다고 판단을 하고 모든 말과 행동에 신경을 쓰기 때문에 매력이 없다라고 느껴지는 겁니다. 근데 반면에 문신 국밥 돼지들은 이쁜 여자를 넙죽넙죽 잘도 사귀죠. 문신 국밥 돼지들 중에서는 모태솔로가 되려 거의 없어요. 얘네는 자신감 하나만으로 먹고 사는 애들이거든요. 내가 좋아하는 여자는 나를 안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는 여자는 내가 마음이 안 간다라는 말 아시죠? 딱 이거예요. 이 말은 정말 진리이자 과학입니다. 자, 그럼 너네가 호감을 가질 만한 여자친구를 사귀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너네가 호감을 가질 만한 여자보다 급이 더 높아져서 나보다 급이 낮은 여자다라는 판단이 되는 위치가 되시면 됩니다. 근데 본인의 급이 높다는 판단은 가만히만 있어도 갑자기 아무 이유 없이 어 씨팔 나 갑자기 급이 높아졌다 야호 이렇게 아무 근거도 없이 생기는 게 아닙니다. 외적으로 지금보다 더 좋아지던, 권력을 가지거나 유명세가 좋아지던, 재산이 많아지던 본인이라는 사람이 지금보다 어떤 방면에서 실질적으로 더 좋아지고 높아져야 합니다. 얼굴이 거진 곰팡이 핀 감자같이 생긴 남자들도 돈이 많은 남자들은 미녀를 많이 만나죠. 단순히 이 많은 돈 하나만으로 미녀를 만나는 게 아닙니다. 돈이 많기 때문에 본인의 급이 높다는 판단으로 인해서 나오는 자신감을 베이스로 여자를 꼬시는 거예요. 자, 근데 너네가 돈이 진짜 많아지고 싶다 원한다고 되는 게 아니죠. 내가 권력을 가지거나 유명해지고 싶다 마찬가지로 원한다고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외적으로 지금보다 잘생겨지고 싶다 원하면 바로 가능합니다. 제가 성형수술을 하라고 매 영상 매 방송마다 강요를 넘어서 거진 협박을 하는 이유가 이겁니다. 게임으로 따지면 성형수술은 내 현재 레벨이 십이야. 하루아침 만에 레벨을 오십까지 올려주는 치트키라고요. 오로지 잘생겨지라는 뜻에서 제가 성형수술을 권하는 게 아니라 수술 붓기 빠지고 거울과 마주하는 순간 네가 호감을 가졌던 그 여성이 니보다 급이 낮은 여자라고 판단이 바로 바뀌어버리고 태세전환 바로 돼버립니다. 왜냐? 네 레벨은 더 이상 십이 아니라 오십이 됐다고 느껴지니까요, 스스로가. 너네 몰골이 영 보기 흉하고 더러우니까 성형을 하라는 게 아니라고요, 진짜. 성형수술하라는 말 들으면 일단 거부감부터 들고 비현실적인 것 같고 일단 기분부터 나빠버리죠. 제가 장담하는데요. 삔또 나가서 지금 영상 끄고 다른 뭐 여자 꼬시는 방법 알려주는 픽업 아티스트 영상 찾으러 간 새끼들은 도대체 어떻게 해야 여자친구를 사귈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평생 끝나지 않을 거고요. 정말로 이 영상을 보고 성형수술을 한 사람이 있다면 저를 원망하게 될 겁니다. 왜 이 영상을 진작에 올리지 않았냐고 원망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명절날마다 부채살이랑 살치살 사들고 저한테 세배하러 오게 될 겁니다. 어떻게 해야 여자친구를 사귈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붓기가 빠지는 그 즉시 끝나버리니까요. 너가 평생 안고 갈 고민을 저와 성형외과 원장님이 해결해줬으니까요. 그리고 댓글에 너부터 성형하라고 저랑 딜교환 시도하려는 새끼 분명히 있을 것 같아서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성형수술을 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 저는 저랑 동급이라고 판단되거나 저보다 조금 높은 급의 여자면 충분히 만족하고 저랑 비슷한 급의 여자면 저를 좋아할 것이라는 자신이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씨팔 악플들 좀 그만들 좀 달아라 좀 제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